네, 이슈 분석 시간입니다. 예, 오늘 이슈는요. 첫 번째 이슈는 빗썸 거래소에서 비정상적 출금 발생이 첫 번째 이슈입니다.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30일 날 어제 그저께죠. 보도자료를 통해서 발표했는데요. 29일 날 밤 10시 정도에 비정상적인 그 거래가 인지가 됐다. 그래서 보유하고 있는 일부 암호화폐가 외부로 출금된 정황이 확인이 돼서 그 밤 11시에 암호화폐 입출금 서비스를 중단했다고 하는데요. 이건 사실 그 빗썸에서 먼저 발표하기 전에 그 다른 그 신문의 그 단독 보도를 보면 그 EOS가, 그러니까 EOS가 145억 정도 해킹해서 증발이 됐다. 근데 한국의 유저 커뮤니티인 코리오스가 영국의 모니터링 그 업체에다가 EOS Authority라는 그 영국의 그 모니터링 업체에 도움을 청했다고 합니다. 이게 좀 상황이 좀 이상한 상황이 좀 발생한 것 같다라고 해서 그 현재 Authority가 공식적으로 자기들이 밝히면서 이게 공식화됐고, 그것 때문에 이제 어쩔 수 없이 빗썸도 이제 보도자료를 발표한 상황이 됐습니다. 그 빗썸의 현재 그 보도자료 내용을 일단 먼저 입장을 좀 보면은요, 뭐 전사적인 비용 절감과 희망퇴직을 하는 이유로 불만을 갖거나 퇴직한 직원의 행위로 의심이 된다. 그러면 내부자가 있다는 얘기죠. 내부자. 자, 그러면 퇴직한 직원이면 내부자는 아닙니다. 퇴직한 직원은 내부자는 아닌데 불만을 갖고 있는 직원이 했다. 그래서 조사 후에 강력한 법적인 조치를 취하겠다. 그래서 현재 경찰에 신고를 하고 다 했다고 하는데, 그 본인들의 입장은 자사보유분 암호화폐를 탈취했을 뿐이지, 탈취당했을 뿐이지 회원들의 피해는 없다라고 이제 현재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그 회원들의 자산은 회사 규정에 따라서 100% 콜드월렛에서 안전하게 보관하고 있다는 게 현재 빗썸 측의 입장입니다. 자, 여기서 이제 우리가 봐야 될 점이 뭐냐면, 뭐 전사적인 비용 절감, 어디든지 회사가 어려우면 절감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뭐 회사가 어려우면 희망퇴직도 할 수 있겠죠. 왜냐하면 지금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그 채굴업체들도 그렇고 그 글로벌 거래소들도 일부 희망퇴직을 해서 구조조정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이 상황은 꼭 빗썸 것만은 아니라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거래소에서 이런 보안 사고가 발생함으로써 거래소의 신뢰도 하락이 우려되고 있습니다. 거래소 신뢰도 하락 우려는 어디까지 갈까요? 결국은 거래소 신뢰가 떨어지면 투자자들한테까지 미치어지는 영향이 있기 때문에 거래소 보안 하는데, 많은 전문가들이 또 이런 우려를 하시고 있는 분들도 계시다고 그럽니다. 그 프라이빗 키, 보안키가 하나야? 뭐 이런, 하나만 갖고 할 수 있는 거야? 만약에 퇴직한 직원이 그거 갖고 이용할 수 있어? 아니면 내부자가 한 사람만 갖고 할 수 있어? 뭐 이런 우려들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 아무튼 이번 사건에 대해서 철저하게 좀 조사를 해서 다시는 이런 일이 없도록 해야 될 것 같아서 오늘 첫 번째 이슈로 삼았습니다. 자, 두 번째 이슈는요. 자, 검찰이 암호화폐 거래 주소제를 실시하려고 한다는 논란이 있다고 합니다. 좀 앞에 첫 번째 이슈도 뭐 사고 내용이 있었는데, 대검에서 그 암호화폐 주소로 거래소 식별하는 방안을 이제 추진하고 있다고 합니다.
검찰에서 이런 공문을 보냈다고 그래요. 제목이 가상화폐 주소 조회 시스템 개발 협조 요청 공문, 협조 요청이라는 공문을 그 거래소하고 일부 업체들한테 보냈다고 하는데요. 이거에 대해서 지금 실효성이 없다, 또 시장 투명성에 기여할 것이다 라는 양쪽의 의견이 지금 대립되고 있는데, 추적이 안 되는 암호화폐나 그 국외 거래소 시스템은 어떻게 할 것이냐라는 게 일단 그 실효성이 없다는 측의 주장이고요. 만약 국내에서만 한정된다고 하면 범죄 막는 데는 별로 도움이 안 될 거다라는 그 의견들이 좀 많다고 합니다. 반대로 시장 투명성에 기여를 한다는 그 측의 의견은 암호화폐 거래소가 본래의 목적이 국적 초월이다. 그래서 현재 이거를 같이 하면 서로 DB가 모여서 도움을 줄 수 있다. 그래서 실효성이 없을 수도 있지만 사실은 실효성이 있을 수도 있다. 그리고 의심되는 주소가 감시거래소를 한번 거치게 되면 추적이 가능하기 때문에 오히려 더 긍정적인 면도 있다라는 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 두 측의 의견이 서로 충돌되고 있죠. 실효성이 없다와 시장 투명성에 기여할 거라는데, 또 이런 긍정적인 이야기도 있습니다. 결국 암호화폐 시스템하고 사회적 제도에 영향을 줄 거다. 그런데 그 여러 계정을 만들거나 뭐 대시나 모네처럼 추적이 불가한 암호화폐일 경우 어렵다는 이야기도 하는데요. 아무튼 간에 검찰에서 이렇게 하면 범죄 위험도 줄이고 시장 투명성도 높인다는 게 일반적인 평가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요. 제도권 편입에 대한 명분이 생길 수도 있고요. 검찰이나 국가기관이 나서서 관리한다는 의미도 있는데, 장기적으로 국가에서 이런 DB를 관리하면 도움이 된다고 하는데, 한 가지 아쉬운 거는 이것을 범죄 수사기관이 검찰이 관리한다는 게 좀 아쉬운 점이죠. 이거를 기술적으로 할 수 있는 정통부나 이런 데서 관리를 한다면 좀 다른 내용도 긍정적인 내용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검찰에서 범죄로 보고하고 한다는 것 때문에 그런 아쉬운 점이 있어서 두 번째 이슈로 좀 삼아봤습니다. 자, 오늘 세 번째 이슈는요. MB1AG ICO는 불법이다. 그러니까 스위스 연방금융청이 불법으로 결론을 내렸다고 한답니다. 암호화폐 채굴기업 MB1AG가 ICO를 했는데 이것은 불법이다라는 게 스위스 금융청의 판단이고, 가이드라인, 스위스 금융청에서 가이드라인을 딱 공개해 준 다음에 처음 사례로 이건 불법이라는 걸 했다는 데 의미가 있다고 합니다. 무려 MB1AG가 37,000명한테 9천만 스위스 프랑, 우리나라 돈으로 약 1,000억 정도의 그 ICO를 받았다고 그래요. 근데 이유를 이게 설명한 걸 보면 투자자들한테 동일한 조건을 제공하지 않았다. 그리고 투자 설명서 법적 요건이 미충족돼 있다. 내부 감사자가 없다. 뭐 이런 것으로 그 스위스 그 연방금융감독청에서 MB1AG에서 한 ICO는 불법이라는 그 이야기를 했다고 하는데요. 자, 그렇게 보시면 앞으로 이제 철저하게 스위스 같은 데서가 ICO의 천국이라고 했었는데 철저하게 불법 사항이 발견되면 불법으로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도 ICO나 거래소 문제, 지금 오늘 주로 사고난 문제들 말씀드렸지만 이런 문제에 대해서 좀 관심을 좀 많이 가져야 될 상황에서 오늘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슈를 전부 다 관련된 상황으로 한번 엮어봤습니다. 자, 오늘 재밌으셨습니까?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참고로 본방송에서 제공하는 정보는 투자 판단의 참고자료일 뿐이며 암호화폐 가치 또는 상승 하락을 보장하지 않습니다. 톡톡코인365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